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Oliveira, 월드 챔피언 Oliveira 리페이난 선수의 진영이죠. 자막이 조금 잘못됐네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막을 아까 수정을 해놨는데 이게 변경이 안 됐네요. 자, 그리고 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RagnaroK 신희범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Oliveira와 이 신희범 선수. 어제 Oliveira 선수가 뭐 조성주 선수에게 일반 그냥 라운드에서는 패하긴 했습니다만 에이스 결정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나 월드 챔피언 Oliveira야. 이 본인의 위상을 다시 한번 또 드높이는 데 성공을 했죠. 근데 확실히 Oliveira 선수가 그 전에도 잘하긴 했습니다만 IEM 이후에 깨달음을 얻었고 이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본인의 역할, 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경기력을 유지해야겠다, 뭐 요런 마인드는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솔직히 딱 그 우승하고 나서는 뭐 이런저런 뭐 중국 내에서 인터뷰나 뭐 이런 것들도 많아서 연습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는 다시 이제 또 마음 가다듬고 다시 한번 비상해야 되는 시점이 왔기 때문에 연습량을 좀 다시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죠. 마루랑 한 거 보면 타임 됐다가 Oliveira 됐다가 왔다 갔다 한 것 같다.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솔직히 제가 본 그러니까 한국 선수들 다 통틀어서 제가 본 우승자 중에 이 정도로 계속 기량을 유지하는 선수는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 딱 우승하고 나면 연습을 할 시간이 거의 없어. 그리고 연습을 그냥 좀 이 안식년이라고 하죠. 그냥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좀 휴식 시간을 갖는 선수분들이 많기 때문에 Oliveira처럼 그래도 꾸준히 계속 그 본인의 기량을 유지하는 프로게이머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좀 프로페셔널하다. 그리고 좀 게임에 대한 욕심도 확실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연습량이나 이런 거 봤을 때도 그렇고. 3사신 빌드를 선택한 Oliveira. 입구 쪽을 원천 봉쇄하면서 이후에는 오!
사신. 와, 이거 살리면, 오, 살리면 신희범 기분 완전 더러울 뻔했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저글링으로 안쪽으로 들어온 사신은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Oliveira 선수는 사병형이에요. 전투자극제 그리고 뒤쪽에 기술실 하나만 붙여주고 전투방패 업그레이드 눌러서 타이밍도 맞춰주는 그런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차이가 있는 게 원래 이게 그냥 사병형 해병 짜내는 플레이 해가지고 반응로 안 붙이고 그냥 플레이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올리베이라는 반응로를 붙이면서 병력을 한두 개라도 더 생산하기 위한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냥 저그전 할 때 테란들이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고 플레이하는 게 좋은 게 저글링의 견제에 대한 그냥 위험성이 하나도 없거든요. 어차피 내가 보급고를 실수로 내려가지고 저글링이 난입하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지금 신희범 선수도 초반에 저글링 생각보다 많이 찍어놨는데 입구가 막혀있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건설 로봇을 잡아준다거나 이런 플레이를 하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전진 입구 쪽에 이 심시티 하면서 하는 플레이가 유일한 단점이 어찌 보면 초반에 바퀴 플레이에 좀 약할 수 있다라는 게 있는데 그 바퀴 플레이를 일단은 타이밍상 넘어갔기 때문에 이후의 경기, 오, 근데 이런 거는 좀 싫습니다. 와, 순간 화면 못 볼 거라고 생각하고 신희범 선수가 잘 파고들었어요. 전투자극제 전투방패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타이밍 딱 맞춰서 진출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신희범 선수도 저글링을 찍어줘야 될 타이밍이고 점막 안쪽에서의 교전이 현실적으로 지금은 필요한 상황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점막이 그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러면 일단은 맹독충 1.4나 이런 부분들도 자 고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자, 저글링 맹독충 1.4! 아, 근데 이거 신희범 선수가 올리베이라의 이런 공격 루틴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맹독충 저글링 30기 이상 찍어내면서 초반에 나온 이 해병들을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수비를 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야, 신희범 선수가 지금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죠. 과거에도. 신희범, 조성주 빼곤 다 이긴다. 그냥 올리베이라 만나서 현재까지 분위기 봤을 때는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411 병영 하나 더 지어서 511 맞춰야 되고요. 항상 궁금한 게 진출할 때 앞에 스캔 때려서 대군주 끊어주는 건 손해인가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근데 이 본인의 진출 타이밍을 최대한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서 소수의 병력을 통해서 제거하는 거면 괜찮은데 본인의 전병력을 보여주면서 굳이 스캔 찍어서 제거할 필요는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속여주는 플레이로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근데 대부분 스캔을 찍어서 대군주를 잡는다는 것 자체가 그냥 뭔가 빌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숨기기 위해서 스캔을 찍는다고 생각하니까 저그 선수나 프로토스 선수들 병력을 찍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플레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자, 일단은 투탱크 타이밍 끌고 나옵니다. 자, 이거는 Oliveira 선수 입장에서는 이 투탱크가 이번 경기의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공격이 될 수 있어요. 저글링 맹독충 안쪽으로 깊숙이 파고들려고 할 것이고, 탱크는 1.4를 통해서 맹독충 점사를 해줘야 되는 상황. 자, 이쪽 뒤쪽으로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탱크의 위치는 Oliveira 선수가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선점하긴 했어요. 자, 차라리 12시 멀티 일꾼을 지키면서 병력을 뒤쪽으로 빼서 앞뒤로 저글링 싸먹는 플레이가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원심고리시나 업그레이드 완료될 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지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맹독충, 자, 앞뒤로 정확하게 들어가서 병력들을 정리해줘야 되는데, 지금 신희범 선수도 확실하게 경기를 가져가려면 이거 앞뒤로 들어가서 병력들 다 정리하고 12시 멀티 날아간 거를 병력 환산을 통해서 되갚아 줘야 되거든요. 탱크 두기, 와, 탱크 두기 점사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자, 이거를 못 뚫었어요. 정면 쪽에 병력들이 먼저 들어가고 지금 뒤쪽에 있던 병력들이 좀 늦게 합류하다 보니까 약간 병력들이 각기격파당해서 결국에는 전투에서 패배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러면 Oliveira 선수 세 번째 사령부 준비되면서 512 체제 갖추고 있고 병력 쉬지 않고 계속해서 랠리 찍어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 야, 이거 원탱크를 걷어내지 못한 것도 너무 뼈아프고요. 원탱크 한 개 더 왔습니다. 자, 맹독충 점사를 자, 계속 계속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Oliveira 선수가 정면 싸움에 집중하지 못하게 저글링을 뒤쪽으로 빼서 이런 식의 견제를 해주는 건 좋지만 결국에는 정면 싸움에 병력들 양이 부족한 상황이 되어버리면 저그의 특성상 무조건 유닛들끼리에서의 교전에서는 무조건 손해보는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도 들어가려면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세 방향으로, 자, 안쪽으로 파고들고, 자, 맹독충 점사를, 자, 탱크가 계속해주고 있어요. 와, 이 탱크 40kill인데요. 자, 방금 이쪽에 붙어있던 탱크가 킬수 40kill을 기록하면서 진짜 많은 병력들을 잘랐어요. 자, 물론 올리베이라 선수가 트리플 타이밍이 빠른 건 아니기 때문에 어찌됐든 신희범 선수가 한번 막아내면서 이제는 네 번째 멀티 다시 준비하면서 자원력을 좀 끌어온다면 그래도 상황 자체는 뭐 아예 게임을 이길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트리플, 뭐 이제는 올리베이라 선수도 세 번째 멀티 건설 로봇 붙여주고 있고, 무조건 신희범 선수는 네 번째 멀티 가져가면서 자원력에서 앞서지 못하면 경기 이기는 거는 힘들어요. 지금 어찌됐든 힐링링 조합 갖추면서 있는 자원 없는 자원 쭉 짜내고 있는 건 이후에 올리베이라 선수의 한 번 더 진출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병력이 없어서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합을 갖추기 위한 움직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12시 쪽에 멀티가 날아갈 당시에 신희범 선수도 빠른 포기를 하면서 아, 이 차라리 일꾼을 살려서 난 3시 쪽에 멀티를 늘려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좀 도망자 저그 유형의 플레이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신희범 선수도 그냥 네 번째 멀티 지키려는 판단을 하다가 일단 멀티 타이밍이 많이 늦어져 버린 거거든요. 반대로 올리베이라 선수 또한 약간 멀티 타이밍은 늦었지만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면서 서로 가난한 플레이를 이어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세 번째 멀티 늦은 판단 자체도 뭐 본의 아니게 이 신희범 선수의 의도에 의해서 트리플이 늦춰진 게 아니라 본인의 의도에 따른 멀티 타이밍이 늦어진 거였기 때문에 이제는 해병과 탱크도 한두 기가 아닙니다. 네 기예요. 해방선까지 동원된 공격이고, 뭐 테란으로서 할 수 있는 최적의 조합, 탱크 해방선이 강한 압박을 통해서 자꾸 이 신희범 선수의 병력들을 유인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정면 싸움에서는 사실 신희범 선수가 완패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정면 쪽 진출 타이밍을 늦춰주면서 이런 식의 돌려주는 병력으로 피해를 꽤 크게 주는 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자, 건설 로봇 싹쓸이 해냈고, 자, 이 병력들이 어느 정도 피해줬으면 뒤쪽으로 되돌아와서 이 교전의 힘을 보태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력들은 무조건 뒤쪽으로 돌아와서 정면 힘싸움에서 한 방에 밀어내야 됩니다. 어중간하게 지금 농성 펼치다가 바퀴격파 당해버리면 지금 이쪽에 나와 있는 병력들을 정리할 수가 없거든요.
아, 괜히 Oliveira 선수 눈치가 빨라요. 이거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가 계속 계속 트리플을 지연시켜주는 행위를 했으면 이 병력들이 올라오지 못할 텐데, 일단 어느 정도 좀 견제해주는 척하다가 병력들이 빠지는 모습을 보자마자 정면 쪽에 병력들을 합류시켜요. 아, 자 들어갑니다. 자, 많은 병력들끼리의 교전. 자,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 맹독충 안쪽으로 파고드는데요. 파고드는데요. 아, 자 탱크가 오! 자, 탱크 라인을 일단 걷어냈습니다. 자, 추가 병력 빠르게 합류해야 되고, 릴레이 채취하면서까지 포베이스 자원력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아슬아슬하게 뚫리는 각인데요. 자, 맹독충이 좀 더 보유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있는 자원 없는 자원. 자, 마지막에 맹독충이 자, 해병을 정리했습니다. 자, 랠리 찍고 계속 올라오고 있고 생산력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 와, 근데 마지막에 그 맹독충 한 방이 신의 한 수가 됐어요. 자, 스캔 찍어봤을 때 11시 멀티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러면 의료선 한 개 돌려야 되는데 지금 정면 싸움 하느라 좀 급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의료선 한 개 돌리는 거 자체도 Oliveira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GG! 자, 신희범 첫 번째 세트 어려울 수 있었던 경기를 결국에는 뒤집어내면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14주차 현재 Oliveira 선수와 신희범 선수의 8강 두 번째 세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RagnaroK 신희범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Oliveira 선수의 진영입니다. 오늘도 상황 판단 능력이나 기본적인 이 플레이는 정말 안정적이게 운영을 잘해주고 있어요. 다만 신희범 선수의 대처나 신희범 선수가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병력을 짜내면서 초반 최적화를 정말 잘 갖추기도 했었습니다. 뭐 일꾼 최적화 맞춘 이후에 병력을 잘 짜내면서 Oliveira 선수의 진출 타이밍 확실하게 수비를 해냈고, 확실히 Oliveira 선수도 저력이 있었던 건 초반 4병영에서 병력 짜내가지고 진출 타이밍 잡았음에도 별다른 피해를 신희범 선수에게 주지 못했었거든요. 오히려 해병 병력들이 다 잡히면서 신희범 선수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만, 이후에 투탱크 타이밍, 그리고 투탱크가 1.4를 워낙 또 잘해주면서 신희범 선수의 병력들을 잡아내고 신희범 선수에게 압박 그리고 위기감을, 오! 자, 3병영인데요. 자, 압박감을 심어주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 3병영 플레이는 올리베이라답지 않은 3병영 사신 플레이입니다. 그냥 변현우 선수 같은 플레이거든요. 자, 3병영 사신. 그냥 올리베이라 선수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을 정말 안정적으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신희범 선수를 상대로 그와 같은 플레이를 계속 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와, 이제는 올리베이라 판짜기까지 잘 들어갑니다. 뭐 첫 번째 경기도 마치 그냥 올리베이라의 아이디를 쓰는 변현우 선수 같은 빌드, 그런 플레이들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이번 경기도 변현우 선수와 거의 뭐 유사한 패턴의 플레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리즈번은 동선이 상당히 좀 멀어가지고 본진 3병영 플레이 해가지고 3사신 뿌리는 거는 그렇게 좋은 선택지라고 보이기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도 지금 그나마 이 그리즈번? 동선은 멀지만 또 하나의 그 사신의 장점은 이 활로가 좀 열려 있다는 겁니다. 길이 있어요. 계속 뭐 본진 들어가서 저글링 잡아주고 뭐 이쪽으로 내려가다가 앞마당 쪽 한번 경유해서 싹 훑어보고 또 한번 빠져나갈 수 있는 길목들, 뭐 이런 쪽에 빠져나갈 수 있는 길목들이 있기 때문에 올리베이라 선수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5사신, 6사신, 7사신, 사신은 계속 공격을 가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올리베이라 선수가 좀 관건한 게 있습니다. 지금 사신이 보유되고 추가될 때마다 저글링의 발업이 완료되기 전에 일단 여왕의 체력들을 많이 깎아놔야 이게 효율적인 3사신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사신이 마나 모아서 수혈할 수 있는 마나들도 있고, 뭐 저글링 발업까지 완료되어 버린 상황이라면 피해주기가 어려워져요. 자, 현재까지는 14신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안쪽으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나머지 자, 사신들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아, 아니 사신이 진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뭐 여왕을 잘라준 것도 아니었고 아무것도까지는 아니네요. 그냥 일꾼을 찍지 못하게 한 정도? 그리고 병력을 찍게 만드는 그 정도의 역할을 한 것이지 병력을 줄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 신희범 선수의 저글링에 오히려 올리베이라 선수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올리베이라 리페어를 통해서 버티고 있고, 자, 오히려 병영이 파괴당할 위기에 처해 있어요. 자, 사신을 통해서 계속 정찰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1 체제 세 번째 사령부도 완성이 됐습니다. 약간 늦은 트리플이긴 하지만 군수공장 트리플보다 느린 거지, 그래도 올리베이라 선수 입장에서는 최대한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자, 사신 계속 주위를 맴돌면서 신희범 선수의 네 번째 부화장 타이밍과 혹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뭐 번식지가 타이밍이 빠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차피 올리베이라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어떤 빌드든 신희범 선수의 어떤 빌드든 일단 배제는 하나 정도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게 바로 그냥 바퀴를 배제하는 거고, 3병영에서 전투자극제, 뭐 이제는 뭐 수합 통해서 311 체제 갖추고 뭐 공학연구소 준비해서 업그레이드 타이밍 앞당기는 이런 선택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투의료선 준비하고 올리베이라 선수 입장에서도 할 수 있는 건 해야 됩니다. 양쪽으로 일단 의료선 나눠서 점막 제거해주면서 장기전에 돌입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탱크 나오려면 지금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왜냐하면 인프라 구축을 먼저 511 체제를 갖춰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두 개의 병영 더 올리면서 5병영 체제까지는 갖추고 있거든요. 의료선 생산이 될 거고, 신희범 선수가 마음껏 일꾼을 찍지 못하게 일단 투의료선으로 압박해주는 플레이들이 먼저 선행돼야 됩니다. 진화장의 공업과 방업. 올리베이라 선수가 일단은 신희범 선수보다는 좀 더 빠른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엄청나게 심한 상황은 아니지만 한 번 정도 업그레이드의 우위를 점해서 상대방의 병력들을 한 차례 정도 갉아먹어주는 플레이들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무조건 양방향의 이 의료선을 배치시켜서 점막 제거, 그리고 열애되는 뭐 여왕들이나 저글링들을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는 플레이를 해줘야 되거든. 뭐 이런 식으로 대군주 열애되는 것들.
시야를 일단 굉장히 좀 가둬놓는 듯한 플레이를 해줘야 신희범 선수도 좀 이쪽으로 병력들을 움직이는 게 맞나? 좀 고민을 하게 될 것이고, 테란의 병력들이 어느 방향으로 올지를 몰라야 소수의 병력들끼리의 교전에서 이득을 거둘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점막 제거. 자, 꼼꼼하게 해줍니다. 지뢰, 지뢰, 지뢰. 올리베이라. 아, 놓쳐요. 올리베이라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거 지켜야 되는 입장인데 실수 나오면 안 됩니다. 양쪽으로 병력들을 배치시켜 놓고 계속 계속 배가 먹어줘야 이렇게 저글링들이나 맹독충이 자유롭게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반대로 신희범 선수는 이제 힐링링 체제 갖추고 있고, 뭐 요즘 저그 선수들이 굉장히 승률이 테란전에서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힐링링의 활용, 몰아치는 플레이, 테란의 병력들이 조합을 갖추기 전 혹은 뭐 견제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뭐 플레이하기 위해서 힐링링으로 조합을 갖추고 들이붓는 플레이들을 정말 많이 했고 성과들도 좋았었거든요. 이러다가 이제 뭐 살모사를 모아준다거나 상황에 따라선 진균번식 활용하기 위한 감염충을 추가해주는 게 좋은데, 현재까지는 신희범 선수도 4베이스 이후에 5베이스까지 멀티 확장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역시나 너무 좋습니다. 업그레이드도 공이 방위 업그레이드 놓치지 않았고, 자, 올리베이라도 양방향 견제를 통한 이들, 근데 왜 이렇게 놓치죠 올리베이라? 중간중간 놓치는, 별로 실수하지 않아도 될 장면들에서 실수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멀티 안착. 요즘 아마추어 선수들도 양방향 이렇게 나누면 어차피 저글링 맹독충 달려들 거 아니까 미니맵 계속 보면서 이런 실수를 잘 하지 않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좀 이른 시간대의 대회고 선수들이 연습할 시간대는 솔직히 아니거든요. 12시가. 대부분 선수 연습할 시간대가 오후 3시 이후에 연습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정상적인 컨디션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야, 방금 맹독충 점사는 기가 막혔어요. 자, 이러면서 신희범 선수도 맹독충 순간 녹아버리면서 당황을 했기 때문에 자, 모든 병력들이 자, 12시 쪽으로 11시 쪽으로 가려고 하다 일단은 나오는 병력들을 정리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순간적인 점사 자체를 Oliveira 선수가 너무 잘했어요. 마치 제 말을 듣고 나 졸린 거 아닌데? 나 점사 할 수 있는데? 보여주듯이 완벽한 점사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희범 선수의 상황이 워낙 좋아요. 왜냐? 자원적인 타격 거의 받지 않았고 병력 구성이나 업그레이드 전혀 밀리지 않고 있고요. 테란의 업그레이드가 앞서는 상황이 한 차례 도래해야 타이밍 잡고 테란이 뭔가 몰아치면서 그 승부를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전혀 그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고 바로 타이밍 잡고 여기서 병력 정리하고 게임 끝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신희범 병력 짜내면서 게임 끝낼 생각입니다. 아, 물량 어마어마한데요. 조성주 빼곤 다 잡을 수 있다라는 이 신희범 선수. 월드 챔피언 Oliveira를 상대로 이 그리즈번에서의 보여주는 경기력은 압도적입니다. 자, 병력 다시 한번 짜내기. 자, 트리플 쪽의 자원 타격. 물론 네 번째 멀티, 행성 요새 멀티든 파괴시켜주지 못했지만 이후에 병력 갈무리 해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 병력 차이 감당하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보시면 6베이스 준비가 되고 있고 자원줄, 뭐 일꾼도 88기 붙일 수 있는 모든 곳에 멀티에 병력들, 일꾼들 다 붙여놨거든요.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데 그 플레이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고요. 그 플레이를 안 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이 약간 어긋나는 거예요. GG! 신희범 선수가 Oliveira 선수에게 두 번째 세트도 자, 일단은 두 번째 세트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1대1.